황국화의 향기. 눈부시게 노란 국화꽃이 가을빛을 머금고 피어난다. 해질 무렵 너는 햇살을 품고 따스러운 마음으로 어루만진다. 은근히 피어난 너의 내음이 살랑이는 바람에 실려오면 조용히 들려오는 나지막한 속삭임이 마치 어제처럼 선명하게 추억의 길을 따라 흘러가고 있다. 노란 꽃잎이 하늘거릴 때마다 가을도 바람도 잠시 걸음을 멈춘다. 오늘도 그리운 향기 품은 채 내 곁에 머물러 사라지지 않는다.